여러분, 거북목 증후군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거북목은 단순히 자세가 구부정해 보이는 것 이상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정상적인 목뼈는 옆에서 봤을 때 C자 형태를 이루지만 거북목은 목이 앞으로 굽어 역C자나 일자 형태로 변형된 상태를 말합니다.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장시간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흔히 나타나죠. 머리 무게는 약 오 킬로그램 정도인데 목이 일 센티미터만 앞으로 나올 때마다 목에 가해지는 하중이 이에서 삼 킬로그램씩 증가한다고 하니 거북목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는 거북목일까요? 간단하게 자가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. 똑바로 선 자세에서 귀 중간에서 아래로 가상의 선을 그렸을 때 어깨 중간이 같은 수직선상에 있어야 합니다. 만약 귀가 어깨보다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앞으로 나와 있다면 거북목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거북목의 증상은 다양합니다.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으로 인한 통증은 물론 목이 뻣뻣해지고 어깨가 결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심한 경우 팔저림, 두통, 어지럼증, 눈의 피로까지 동반될 수 있죠. 방치하면 수면을 방해하고 목 디스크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최근에는 도수치료를 통해 목 주변 근육과 관절의 불균형을 개선하고 물리치료와 약물치료를 병행하여 통증을 완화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. 교정 운동을 통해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전신 근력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오십 분에 한 번씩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. 심한 통증에는 신경차 단술과 같은 비수술적 치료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거북목을 예방하려면 장시간 같은 자세를 피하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 틈틈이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오른쪽 팔을 들어 목 뒤로 하고 왼쪽 팔을 들어 머리 뒤로 위치한 오른팔의 팔꿈치를 지그시 눌러 승모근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특히 효과적입니다. 거북목은 조기에 발견하여 관리하면 수술 없이도 증상 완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젊은 층에서 거북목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니 평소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꾸준히 스트레칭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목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